안녕하세요. 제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도 저희 채널을 찾아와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많은 팬들이 기다려온 MBN 현역가왕 결승전 1라운드 결과와 각 참가자들의 무대에 대해 자세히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결승전이 시작되면서 참가자들은 혼신의 힘을 다해 무대를 준비했고 그만큼 뜨거운 경쟁이 펼쳐졌습니다. 각 무대마다 감동과 열정이 가득했고 관객들과 심사위원들 모두 깊은 인상을 받았습니다. 과연 이번 1라운드에서 누가 최고의 무대를 선보였을지, 그리고 어떤 참가자가 강력한 우승 후보로 떠올랐을지 궁금하시죠? 이번 영상에서는 1위부터 7위까지의 참가자들의 무대를 세밀하게 분석하고 각자의 장점과 아쉬운 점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마지막까지 긴장을 놓을 수 없는 치열한 경쟁 속에서 과연 최종 우승자는 누구일까요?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시죠. 7위는 최수호. 결승 무대에서 최수호는 자신만의 개성을 담아낸 곡을 선택하며 젊고 신선한 감각이 돋보이는 무대를 선보였다. 그는 대회에서 가장 어린 참가자였지만 패기 넘치는 도전 정신과 자신감 있는 태도로 많은 주목을 받았다. 그의 무대는 맑고 청량한 음색과 에너제틱한 분위기로 차별화되었으며 트로트 장르에 젊은 감성을 불어넣었다는 점에서 긍정적인 평가를 받았다. 그러나 전체적인 완성도와 감정 표현의 깊이에서 아직은 보완해야 할 부분이 많았으며 상위권 경쟁자들과 비교했을 때 무대 경험과 기량 면에서 차이가 드러났다. 최수호의 목소리는 밝고 생기 넘치며 청량한 음색이 강점으로 작용했다. 특히 노래의 초반부에서는 감미로운 톤으로 곡의 분위기를 자연스럽게 이끌어 나갔다. 하지만 곡이 진행될수록 안정감이 부족해지는 모습이 보였으며 고음과 감정의 폭발이 필요한 구간에서 아쉬움이 남았다. 그의 보컬 스타일은 신선하고 개성이 강하지만 아직은 곡의 분위기를 완벽하게 장악하고 감정을 극대화하는 기술이 부족한 것으로 평가되었다. 고음에서의 처리 역시 주요한 개선점으로 지적되었다. 저음과 중음에서는 안정적인 소리를 냈지만 클라이맥스로 갈수록 힘 조절이 다소 불안정했고 감정을 깊이 있게 전달하는 능력이 아직 부족한 모습을 보였다. 특히 감정이 고조되는 부분에서 더욱 짙은 표현과 확실한 디테일이 필요하다는 점이 아쉬움으로 남았다. 이 부분이 보완된다면 그의 강점인 맑고 감미로운 음색이 더욱 빛을 발할 수 있을 것이다. 최수호는 무대 위에서 자신감 있는 태도를 보이며 젊은 감각과 활기 넘치는 에너지를 강조한 퍼포먼스를 선보였다. 노래에 몰입한 표정 연기와 자연스러운 몸짓으로 곡의 분위기를 살리는 능력은 긍정적인 평가를 받았으며 그의 개성이 돋보이는 무대 스타일이 관객들에게 신선한 인상을 남겼다. 그러나 세밀한 표현과 감정 전달력 면에서는 아직 아쉬운 부분이 많았다. 곡의 감정을 극대화하기 위한 세밀한 연출이 부족했으며 중요한 순간에서 확실한 포인트를 만들어내지 못했다. 상위권 참가자들과 비교했을 때 무대 경험이 부족한 점이 드러났으며 감정을 더 깊이 있게 전달할 수 있는 기술적 완성도가 필요했다. 심사위원들은 최수호의 무대에 대해 확실한 가능성이 있지만 아직은 경험과 연습이 더 필요하다라는 평가를 내렸다. 그가 가지고 있는 신선한 감성과 독창적인 보컬 색깔은 긍정적인 요소였지만 상위권에 올라가기 위해서는 더 정교한 기술과 감정 전달력을 갖추어야 한다는 지적이 있었다. 한 심사위원은 최수호의 무대는 밝고 에너제틱해서 신선하지만 감정을 깊이 있게 전달하는 면에서는 아직 미숙하다. 시간이 지나면서 더욱 성숙한 보컬을 보여줄 수 있을 것이라고 평가했다. 관객들의 반응 역시 비슷했다. 많은 팬들은 그가 가진 패기와 열정을 높이 평가했으며 앞으로의 발전을 기대하는 분위기였다. 일부 팬들은 비록 이번에는 7위에 머물렀지만 꾸준히 연습하고 경험을 쌓는다면 몇 년 후에는 강력한 경쟁자가 될 것이다 라는 반응을 보이기도 했다. 6위는 박서진. 박서진은 이번 결승 무대에서 강한 에너지를 앞세운 역동적인 공연을 선보이며 관객들의 시선을 사로잡았다. 그는 빠른 템포의 곡을 선택해 도전적인 무대를 만들었고 무대 위에서의 적극적인 퍼포먼스로 분위기를 끌어올렸다. 하지만 곡의 난이도가 높은 만큼 전반적인 안정감과 완성도 면에서 아쉬운 부분이 드러났다. 몇몇 구간에서는 박서진 특유의 힘있고 청량한 목소리가 빛을 발했지만 공연 내내 일관된 컨트롤을 유지하지 못한 점이 순위에 영향을 미쳤다. 박서진의 보컬은 힘이 넘치고 탄탄한 성량을 바탕으로 곡을 몰아가는 힘이 있다. 특히 빠른 리듬에서도 자신만의 개성을 살려가며 시원한 가창력을 보여주는 점이 인상적이었다. 하지만 이번 무대에서는 호흡 조절과 안정적인 음정 유지가 관건이었다. 빠른 템포의 곡을 선택한 만큼 높은 수준의 호흡 조절과 정확한 발성이 필요했지만 몇몇 구간에서는 호흡이 불안정해지는 모습이 보였다. 박서진은 곡의 감정을 강하게 끌어올리는 힘은 갖추었지만 세밀한 디테일과 완급 조절에서 아쉬움이 남았다. 특히 고음에서 힘이 실리는 구간에서는 순간적으로 흔들리는 모습을 보이며 감정을 극대화하는 과정에서 다소 과하게 밀어붙인 인상이 있었다. 또한 감정을 표현하는 방식에서도 세밀한 조정이 필요했다. 곡의 분위기를 전체적으로 잘 살려가긴 했으나 감정을 점진적으로 쌓아 올리는 과정에서 다소 급하게 전개되는 느낌이 있었다. 이를 보완한다면 그의 강한 에너지가 더욱 효과적으로 전달될 수 있을 것이다. 박서진의 무대 퍼포먼스는 분명 강점 중 하나였다. 그는 결승 무대에서 보다 현대적이고 다이내믹한 스타일을 시도했으며 적극적인 움직임을 활용해 무대를 꽉 채웠다. 기존의 전통적인 트로트 스타일에서 벗어나 보다 젊고 생동감 넘치는 무대 연출을 보여줬다는 점에서 높은 평가를 받을 만했다. 그러나 활발한 동작이 많아지면서 보컬 컨트롤이 흔들리는 순간들이 발생했다. 과한 움직임으로 인해 몇몇 구간에서 호흡이 불규칙해졌고 발음이 흐트러지는 모습도 보였다. 이로 인해 곡의 완성도가 다소 떨어졌으며 전반적인 안정감이 부족하게 느껴졌다. 퍼포먼스가 중요한 요소이긴 하지만 보컬이 중심이 되는 트로트 장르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결국 안정적인 가창력과 감정 전달이다. 박서진이 추구하는 현대적인 무대 스타일을 유지하면서도 보컬 컨트롤을 최우선으로 가져가는 전략이 필요하다. 지금의 장점을 살리되 보컬과 퍼포먼스의 균형을 맞추는 것이 앞으로의 과제가 될 것이다. 5위는 신승태. 결승 무대에서 신승태는 흠잡을 데 없는 안정적인 가창력과 정교한 테크닉을 보여주며 한층 성숙한 무대를 선보였다. 그는 감정을 과하게 드러내지 않으면서도 섬세한 보컬 컨트롤과 정확한 호흡 조절로 곡을 완벽하게 소화해냈다. 전반적인 완성도와 무대 매너 면에서는 높은 평가를 받았지만 상위권으로 도약하기에는 다소 부족한 임팩트가 아쉬운 요소로 작용했다. 신승태는 이번 무대에서 기술적으로 매우 정교한 가창력을 선보였다. 호흡 조절이 탁월했고 음정과 박자 역시 흔들림 없이 정확했다. 고음에서는 힘을 적절히 실어 안정적인 소리를 유지했으며 저음에서는 부드럽고 감미로운 음색을 통해 깊은 감성을 표현했다. 그의 탄탄한 기본기와 세련된 곡 해석 능력은 확실한 강점으로 작용했다. 그러나 이번 무대에서 기술적인 완성도는 높았지만 감정의 폭발력과 극적인 전개가 부족했다는 점이 한계로 작용했다. 곡을 부드럽고 유려하게 이끌어가긴 했지만 클라이맥스에서 감정을 한층 더 고조시키거나 극적인 반전을 만들어내는 요소가 다소 부족했다. 그 결과 감성 전달력은 뛰어났으나 관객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길 만한 순간이 부족했다. 심사위원들은 신승태의 무대에 대해 기술적으로 완벽했고 감정 표현도 안정적이었다 고 평가하며 그의 노련한 가창력과 무대 매너를 높이 평가했다. 그러나 동시에 매우 잘 부른 무대였지만 한 단계 더 올라서기 위해서는 강한 임팩트가 필요하다는 지적도 있었다.
관객들 또한 그의 곡 해석과 보컬 컨트롤 능력에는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지만 일부 팬들은 매끄럽고 완성도 높은 무대였지만 다른 참가자들에 비해 신승태만의 강한 개성이 두드러지지 않았다는 의견을 내놓기도 했다. 이는 그의 무대가 안정적이지만 강한 인상을 남길 수 있는 차별점이 부족했음을 시사하는 부분이다. 신승태는 가창력, 감정 전달, 무대 매너 모든 면에서 뛰어난 참가자였다. 하지만 결승 무대에서는 기술적인 완벽함을 넘어 더욱 강렬한 감동을 주는 순간이 필요했다. 다른 상위권 참가자들이 감정의 폭발력이나 극적인 연출을 통해 강한 인상을 남긴 것과 비교했을 때 신승태의 무대는 상대적으로 안전한 선택을 한 느낌이 강했다. 결국 그는 높은 수준의 무대를 선보였음에도 불구하고 관객들에게 우승을 해야 한다는 확신을 주기에는 부족했던 무대를 펼쳤고 이는 그의 순위에 영향을 미쳤다. 하지만 그의 기량과 무대 경험을 고려했을 때 앞으로 더욱 발전할 가능성이 높은 아티스트임은 분명하다. 신승태가 한 단계 더 도약하기 위해서는 지금의 정교한 가창력과 감성 표현을 유지하면서도 감정을 더욱 극대화하는 전략이 필요하다. 예를 들어 클라이맥스에서 감정을 한층 더 고조시키거나 무대 연출을 통해 곡의 서사를 더욱 극적으로 표현하는 방법을 고민할 필요가 있다. 그는 이미 기술적으로 완벽한 가창력을 갖추었으며 감성적인 표현력 또한 뛰어난 가수다. 이제 남은 과제는 더욱 깊이 있는 감성 전달과 극적인 무대 연출을 통해 관객들에게 강렬한 여운을 남기는 것이다. 비록 이번 결승에서 5위에 머물렀지만 그가 보여준 안정적인 실력과 우아한 무대 매너는 여전히 강한 경쟁력을 가지고 있다. 앞으로 어떤 방식으로 자신의 음악을 더욱 발전시켜 나갈지 기대되는 아티스트 중 한 명이다. 4위는 환희. 결승 무대에서 환희는 그의 장점인 깊은 감성 표현과 안정적인 가창력을 극대화하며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감성적인 곡을 선택해 자신의 보컬 스타일을 완벽하게 살렸으며 절제된 감정선에서 시작해 점진적으로 몰입도를 높이다가 클라이맥스에서 폭발적인 감정과 고음을 터뜨리는 방식으로 곡을 이끌어갔다. 그의 무대는 하나의 완성도 높은 드라마 같은 느낌을 주었으며 관객들에게 긴 여운을 남겼다. 환희의 보컬은 이번 무대에서도 탁월한 감성 전달력과 세밀한 곡 해석 능력을 보여줬다.
그는 노래의 흐름을 자연스럽게 이끌어 나가면서도 절제된 감정을 유지하며 곡을 쌓아 올렸고, 클라이맥스에서는 폭발적인 고음과 강한 감정 표현을 통해 관객들을 사로잡았다. 특히 곡의 서사를 전달하는 능력이 뛰어났다. 단순히 멜로디를 따라 부르는 것이 아니라 가사의 의미를 깊이 있게 풀어내며 곡을 이야기하듯 전달하는 능력이 돋보였다. 심사위원들이 그의 곡 해석 능력을 높이 평가한 이유도 바로 이 때문이다. 그러나 이번 무대에서 감정을 더 극대화할 수 있는 몇 가지 요소가 부족했다. 그는 감정을 세련되게 전달하는 능력이 뛰어나지만 상위권 경쟁자들과 비교했을 때 감정의 폭이 조금 더 넓었더라면 더욱 강렬한 여운을 남길 수 있었을 것이라는 평가가 있었다. 일정한 감성 톤을 유지하면서도 더 다채로운 표현과 극적인 감정 변화를 활용했다면 한층 더 강렬한 인상을 줄 수 있었을 것이다. 환희는 퍼포먼스보다는 감정 전달에 초점을 맞춘 무대 스타일을 선택했다. 과도한 동작 없이 표정, 눈빛, 그리고 섬세한 손짓만으로 곡의 감정을 극대화하는 방식이었다. 이 덕분에 그의 무대는 한층 더 몰입도가 높았으며 관객들에게 노래가 아닌 한 편의 이야기를 듣는 듯한 느낌을 주었다. 특히 관객과의 소통이 뛰어났다. 그는 무대 위에서 관객들과 시선을 맞추며 마치 직접 이야기를 건네는 듯한 느낌을 주었고, 이는 곡의 몰입도를 더욱 높이는 요소로 작용했다. 그의 표정 연기 역시 과장되지 않으면서도 곡의 감정을 충실히 담아냈다는 점에서 호평을 받았다. 하지만 결승 무대에서는 단순한 감성 전달을 넘어 무대를 압도할 수 있는 강렬한 한방이 필요했다. 상위권 참가자들이 퍼포먼스와 보컬에서 모두 극적인 요소를 더하며 강한 인상을 남긴 반면 환희의 무대는 완성도는 뛰어났지만 결정적인 순간을 만들어내기에는 조금 더 극적인 연출이 필요했다. 환희가 앞으로 더욱 발전하기 위해서는 지금의 감성적인 스타일을 유지하면서도 한층 더 감정의 폭을 넓히고 극적인 요소를 강화하는 전략이 필요하다. 그는 이미 감성 전달력과 곡 해석 능력에서 탁월한 평가를 받고 있으며 이제 남은 것은 무대에서 더욱 강렬한 순간을 만들어내는 것이다. 예를 들어 곡의 전개에서 더 뚜렷한 기승전결을 만들거나 퍼포먼스적인 요소를 약간 가미해 감정 표현의 깊이를 한층 더 강조하는 방법을 시도해 볼 수 있다. 비록 이번 결승에서 4위에 머물렀지만 환희는 확실한 음악적 개성과 뛰어난 감성 전달력을 갖춘 아티스트로서 앞으로 더욱 성장할 가능성이 크다. 그가 앞으로 어떤 방식으로 자신의 감성을 더 깊이 있게 표현할지 기대되는 순간이다.
3위는 김준수. 결승 무대에서 김준수는 그만의 섬세한 감성과 예술적인 해석력을 극대화하며 관객들을 몰입시켰다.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한편의 그림을 그리듯 무대를 구성했고, 그의 독창적인 보컬 스타일과 감미로운 표현력은 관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감정을 과장하지 않으면서도 세심한 디테일과 서정적인 분위기로 무대를 장악했다. 그러나 결승전에서 필요한 강한 임팩트나 극적인 전개가 부족했다는 점이 아쉬움으로 남았다. 상위권 경쟁자들이 강렬한 감정 폭발이나 테크닉을 앞세운 무대를 선보인 것과 달리 김준수는 잔잔한 여운과 예술적인 감성을 강조한 무대를 선택했기 때문에 최종 순위에서 아쉽게 3위에 머물렀다. 김준수는 이번 무대에서 절제된 보컬과 세밀한 감정 표현을 통해 곡을 완성했다. 특히 곡의 흐름을 자연스럽게 이끌어가면서도 감정을 한층 더 깊이 있게 전달하는 능력이 돋보였다. 그의 목소리는 부드럽고 섬세했으며 때로는 속삭이듯 조용히, 때로는 단단한 울림을 더하며 감정의 결을 세밀하게 조절했다. 또한 그는 단순한 가창력을 넘어 가사의 의미를 극대화하는 스타일을 택했다. 가사의 한 줄 한 줄의 감정을 담아내며 곡이 마치 한 편의 이야기가 되도록 만들었다. 감정을 쏟아내기보다는 마치 시를 읊듯 서서히 감정을 전달하는 방식이 인상적이었고, 이는 그만의 독보적인 스타일로 자리 잡았다. 그러나 결승 무대에서 요구되는 폭발적인 순간이 부족했다는 점이 한계로 작용했다. 상위권 경쟁자들은 극적인 고음 처리나 강한 감정의 기복을 통해 무대를 압도했지만 김준수의 무대는 다소 안정적인 흐름을 유지하며 클라이맥스에서 터지는 강한 임팩트가 상대적으로 부족했다. 김준수의 무대 연출은 극적인 움직임보다 감정을 섬세하게 전달하는 방식에 초점을 맞췄다. 과도한 제스처 없이도 눈빛과 손끝 하나까지 완벽하게 조율하며 감정을 표현했다. 그는 무대 위에서 거의 움직이지 않았지만 눈빛과 표정, 그리고 작은 몸짓만으로도 관객들을 집중하게 만드는 힘을 보여주었다. 이는 감정을 쌓아 올리는 방식이 뛰어나고 노래에 대한 몰입도가 높기 때문에 가능한 연출이었다. 그러나 결승전에서 요구되는 강렬한 무대 연출 요소가 부족했다. 상위권 경쟁자들이 무대 전체를 활용하며 극적인 연출과 감정 폭발을 보여준 것과 비교했을 때 김준수의 무대는 완성도가 뛰어나지만 다소 정적인 느낌을 주었다. 이러한 점이 탑 2로 도약하는 데 있어 아쉬운 부분으로 작용했다. 심사위원들은 김준수의 무대에 대해 감정 전달이 탁월하고 한편의 예술작품처럼 완성도가 높은 무대였다 고 극찬했다. 특히 한 심사위원은 김준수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무대 자체를 하나의 그림처럼 만들어낸다 며 그의 감성적인 해석력을 높이 평가했다. 관객들의 반응 역시 매우 긍정적이었다. 많은 팬들은 그의 노래를 듣는 순간 무대에 빠져들었다. 잔잔하지만 깊은 울림을 주는 무대였다 는 반응을 보이며 그의 감성적인 보컬 스타일에 높은 점수를 줬다. 그러나 일부 팬들은 감동적이긴 했지만 결승전에서는 강렬한 한방이 필요했다. 탑 2로 가기 위해서는 좀 더 극적인 요소가 필요했을 것 같다 는 의견을 내놓기도 했다. 2위는 강문경. 강문경은 결승 무대에서 강렬한 에너지를 발산하며 관객과 심사위원을 모두 사로잡았다. 그는 감성적인 발라드 계열을 택한 다른 경쟁자들과 차별화된 전략을 구사하며 빠른 템포의 곡을 선택해 무대를 가득 채웠다. 시작부터 강한 존재감을 드러냈고 단단한 성량과 뛰어난 호흡 조절로 곡을 완벽하게 소화해냈다. 특히 클라이맥스에서는 폭발적인 고음과 감정을 동시에 터뜨리며 공연장의 분위기를 최고조로 끌어올렸다. 그의 무대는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하나의 공연처럼 느껴졌으며 결승전다운 스케일과 완성도를 갖춘 무대라는 평가를 받았다. 강문경의 무대 장악력은 이번 결승 무대에서 더욱 빛을 발했다. 그는 무대를 효과적으로 활용하며 역동적인 움직임을 선보였고 강한 성량과 퍼포먼스를 조화롭게 배치해 한순간도 지루할 틈이 없도록 만들었다. 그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무대 위에서 어떻게 스토리를 풀어나가야 하는지를 정확히 이해하고 있었다. 곡의 흐름에 따라 감정을 조절하며 디테일한 표현까지 신경 쓰는 모습이 인상적이었다. 또한 감정을 과장하지 않으면서도 절제된 퍼포먼스를 통해 몰입도를 높였고 관객들과의 눈맞춤과 표정 연기로 더욱 깊이 있는 무대를 연출했다. 심사위원들은 그의 무대를 두고 마치 콘서트를 보는 듯한 완성도 높은 공연이었다 며 극찬했다. 한 심사위원은 강문경은 단순한 가창력뿐만 아니라 무대 위에서 어떻게 에너지를 발산해야 하는지 본능적으로 알고 있는 아티스트다 라고 평가했다. 그의 무대는 단순히 경연 참가자의 무대가 아니라 프로 가수의 콘서트 한 장면처럼 느껴졌다는 것이다. 관객들의 반응도 뜨거웠다. 강문경의 무대가 끝나자마자 공연장은 환호성으로 가득 찼고 많은 팬들은 그가 우승을 차지할 만한 실력을 보여줬다고 평가했다. SNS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도 강문경이야말로 무대를 압도한 진정한 스타. 그의 무대는 완벽했으며 준우승이 아쉽다는 반응이 이어졌다.
그러나 최종 결과는 준우승. 강문경이 기술적인 면에서 완벽한 가창력과 무대 매너를 보여주었음에도 불구하고 심사위원들은 감성 전달의 깊이에서 1위와의 미세한 차이가 있었다고 분석했다. 그의 무대가 강렬하고 인상적이었지만 감정을 좀 더 섬세하고 서정적으로 풀어나가는 면에서는 아쉬움이 남았다는 것이다. 강한 성량과 에너제틱한 퍼포먼스는 완벽했지만 노래의 서사를 더욱 깊이 있게 전달하며 듣는 이들의 감성을 극적으로 끌어올리는 면에서 1위를 차지한 진해성과의 차이가 갈렸다. 하지만 이번 결승전에서 강문경이 보여준 무대는 그의 가능성을 다시 한번 입증하는 순간이었다. 그는 단순히 탄탄한 기본기를 가진 참가자가 아니라 앞으로 더 큰 무대에서도 활약할 수 있는 잠재력을 지닌 아티스트로 평가받았다. 앞으로 감성적인 표현력을 한층 더 발전시키고 다양한 음악적 시도를 더한다면 다음 무대에서는 우승이라는 타이틀을 거머쥘 가능성이 충분하다. 강렬한 존재감과 완벽한 가창력으로 결승전을 빛낸 강문경. 그의 음악적 도전과 성장에 많은 기대가 모아지고 있다. 1위는 진해성. 진해성이 결승전에서 압도적인 무대를 선보이며 대회의 최종 우승을 거머쥐었다. 그는 감성적인 스토리텔링과 뛰어난 가창력을 결합해 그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독보적인 무대를 만들어냈다. 이번 무대에서 진해성은 단순한 경쟁자가 아닌 이미 완성형 아티스트임을 증명했다. 그는 결승 무대에서 서정적인 곡을 선택해 감정을 최대한 끌어올리는 전략을 택했다. 저음에서는 깊이 있고 부드러운 음색으로 관객들을 몰입하게 만들었고, 고음에서는 폭발적인 성량과 섬세한 감정 조절을 통해 곡의 클라이맥스를 극대화했다. 노래를 단순히 부르는 것이 아니라 한편의 드라마처럼 풀어나가는 그의 방식은 듣는 이들의 감정을 강하게 자극했다. 진해성의 무대 장악력은 이번 경연 내내 돋보였지만 결승전에서는 한층 더 빛을 발했다. 그는 무대 위에서 단 한순간도 흔들리지 않으며 모든 시선을 자신에게 집중시키는 카리스마를 발산했다. 표정 하나, 손짓 하나까지 완벽하게 조율하며 노래의 분위기를 살렸고 눈빛만으로도 관객들과 깊이 교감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그의 노래는 단순한 퍼포먼스가 아니라 감동적인 이야기로 전달되었고 이는 관객들에게 잊을 수 없는 순간을 선사했다. 심사위원들은 그의 무대가 끝나자마자 기립 박수를 보냈다. 한 심사위원은 완벽한 무대였다. 감정, 기술, 무대 매너 모든 것이 최고 수준이었다. 며 극찬했다.
또한 이 무대는 단순한 경연이 아니라 트로트 역사에 남을 명장면이었다 고 평가하며 그의 공연이 이번 시즌의 최고 순간 중 하나였다고 인정했다. 관객들의 반응 또한 폭발적이었다. 공연이 끝나자 공연장은 열렬한 환호성과 함성으로 가득 찼고 SNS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이것이 바로 우승자의 무대다. 진해성은 이미 정상에 설 준비가 되어 있는 가수다 등의 찬사가 쏟아졌다. 팬들은 그가 보여준 감동적인 무대가 단순한 승리를 넘어 트로트 장르의 새로운 기준을 세웠다고 평가했다. 진해성이 우승을 차지한 이유는 단순한 가창력 때문이 아니었다. 그는 곡을 완벽하게 해석하고 감정을 극대화하면서도 한순간도 흐트러지지 않는 안정감을 유지했다. 다른 참가자들이 강한 퍼포먼스를 통해 무대를 압도하려 했던 반면 진해성은 감성과 테크닉을 절묘하게 조화시키며 완벽한 균형을 이루었다. 그는 단순히 노래를 부른 것이 아니라 관객들에게 하나의 예술 작품을 선사한 것이다. 이번 대회에서 진해성이 보여준 무대는 단순한 우승이 아니라 트로트 역사에 길이 남을 전설적인 순간으로 기억될 것이다. 앞으로 그가 어떤 음악을 선보이며 새로운 시대를 열어갈지 많은 팬들의 기대가 모아지고 있다.